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전 지금 경신중학교 다니고 있는 2학년 권민석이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라이크학원 어떤 점이 좋나요?
라이크 학원 같은 경우는 우선 일단 독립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다른 학원이 그냥 시키고 이렇게 제시 걸리고 이런 반면에 라이크 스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자기가 더 잘할 수 있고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 자체가 열심히 함으로써 성적을 올릴 수 있다는 게 영어를 또 즐길 수 있고 그런 면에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또 어떤 수업 지금 받고 있어요?
지금 writing 수업하고 있는데요. Writing 같은 경우에는 원장 선생님하고 하버드에서 오신 선생님 한 명 이렇게 번갈아 가시면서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데요.
예.
네,
제가 지금 들은 게 맞나요? 하버드? 예, 그런데요.
Writing 같은 경우에는 일단 주제에 대한 토론을 먼저 한 뒤에 그 주제를 가지고 에세이를 쓰는 일을 하는데, 에세이 같은 경우에는 TA 선생님이라든지 채점을 해주시고 문법 같은 것에서 문제점을 가르쳐 주시고 이러십니다.
그리고 보통 writing은 그냥 쓰는 건 줄 알았더니 먼저 토론을 해서 좀 더 합리적인 방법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 하는군요. 이 라이크 학원, 이 독특한 교육 방식이 있다고 들었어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라이크를 다닐 경우에 원장 선생님이 일단 해주면서 자기가 일단 잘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원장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많은 질문을 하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자신 또한 수업을 많이 준비해야 되며 그런 준비하는 과정에서 성적이 오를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성적을 올려서 여기를 다닌다고 그랬잖아요.
네.
성적이 얼만큼 올랐나요?
지금 6개월 다녀갔는데 지금 성적이 20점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럼 만점이 원래 몇 점이에요?
원래 120점 만점입니다.
토플 성적이요?
네.
그럼 원래는 얼마였는데 얼만큼 오른 거예요?
지금 70점대였는데 라이크 학원 오고 나서 원장 선생님의 훌륭한 지도로 지금 20점 가까이 올랐습니다.
20점. 그럼 거의 90점대가 됐네요.
네.
이 라이크 학원 최고의 어학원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 뛰어난 선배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런 선배들을 보면서 어떤 동기부여가 되나요?
선배들 보면서 저도 그렇게 잘하는 선배들처럼 더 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것도 들고 또한 저도 이름을 빛내고 싶다는 그런 욕망도 있기도 합니다.
욕망이 불타는군요. 좋습니다.